인간의 숫자는 산업혁명 거치면서 엄청나게 늘어난다. 윤회를 믿는다면 갑자기 늘어난 숫자는 어디서 온 걸까요? 이런 발상하시는 분들 많은데 좀 신기해요. 지금 윤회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는데 갑자기 저런 생각하셨을까요? 수많은 사람이 어떤 텀을 가지고 윤회하는지 모르시잖아요. 그리고 축생들이 윤회에 또 어떻게 작용하는지 모르시고 새로운 중생들이 또 얼마나 새로 생겨나는지도 모르시죠. 중요한 거는 저도 말씀드렸지만 전생으로부터 이어지는 나의 카르마의 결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. 이 우주 법계에 중생이 어떻게 퍼져 있는지도 모르고요. 이런 얘기하면 재밌죠. 봉우 선생님 말씀. 태양에도 사람들 살아. 그럼 이 물질의 인간이 살겠어요? 태양에? 영적인 인간들이요. 얼마나 이 우주에 퍼져 사는지 몰라요. 인간을 지금 나의 형상으로만 생각했는데 우주를 이해하는데 오류일 수 있겠는데요. 태양에도 인간이 산다.